안녕하세요. 문화적 심리적 통일연구소장 심리학자 심규섭입니다. 자, 오늘은 북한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사항들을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북한에 보면 정말 우상화 조형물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2012년도에 그 탈북하신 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일을 해서 북한의 조형물들을 한번 연구한 적이 있었는데 대개 보니까 다섯 가지 형태의 우상화 조형물들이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뭐냐면 전용 공간, 전용 공간이 전용돼 있어요. 전용 공간에 설치하는 것들이 대개 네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동상이죠. 물론 저 김일성이 동상, 김정일이 동상까지 포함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군상, 그 공산주의, 저기 혁명 열사 뭐 이런 것들 군상들. 그 다음에 이제 주석궁, 궁전 있죠, 궁전. 그 다음에 특각, 특각이 뭐냐면 특별히 만든 별장이라고 보면 돼요. 특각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전용 공간에 설치되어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넓은 공간, 북한에서는 노천이라고 해요. 노천. 노천에 설치되어 있는 것이 한 8가지 종류가 있더라고요. 뭐냐면 전적지. 전적지 대개 이제 그 김일성이 우상화시켰던 그런 내용들이죠. 무슨 뭐 항일 뭐 전투를 했다든가 뭐 그런 것들, 이런 것들 뭐. 그 다음에 이제 또 뭐가 있냐면 사적지. 그 김정일이, 아니 김일성이 태어났던, 물론 김정일이 태어난 그런 것도 있어요. 사적지. 그 다음에 열사능, 열사들, 공산주의 열사들. 그 다음에 이제 김일성이, 김정일이 생가 같은 거. 그 다음에 이제 기념궁전, 주체사상탑 굉장히 높죠. 그죠? 그리고 프랑스의 개선문을 모방한 북한도 개선문이 있어요. 개선문 같은 것. 이런 것들은 바로 노천에 설치되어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실내 또는 구내에 설치되어 있는 것이 이제 10가지 종류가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혁명박물관, 그 다음에 이제 혁명사상연구실, 이제 대개 이제 석고상 같은 것, 그 다음에 도로판, 평양 지하철 벽화, 이제 지하철에 있는 벽화 같은 거, 그 다음에 현지지도 사적관, 그 김일성이나 김정일이 다녀간 곳에 이제 사적관이 꼭 생긴다죠. 그 다음에 이제 각종 기념관들, 그 다음에 이제 현지지도 사적비 같은 것. 사적관 올 때마다 세울 수 없으니까 이제 그 기념비적인 어떤 것들 만들어 놓겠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했던 얘기를 교지 말씀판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고 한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선전실도 있겠죠. 전부 다 큰 판 같은 걸 마련해서. 그 다음에 이제 글쎄 썼던 것들, 친필 휘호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이제 모아놓은 그런 장소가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도로 이제 되게 길거리 주변에는 그 그림으로 만들어진 그 뭐라고 그러냐면 유화관, 유화판, 유화로 만든 판이 있죠. 판 큰 그림들. 그다음에 이제 광고 그림 같은 거죠. 그다음에 이제 영생탑 뭐 이런 것들. 그다음에 이제 표식형으로서는 뭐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구호나무. 구호나무는 뭐냐면 대개 이제 김정일이 우상화를 시키려고 만드는 것이 구호목입니다. 구호목. 그 나무에다가 이렇게 써놓고 거기다 뭐 김정일 뭐 위대한 누구 탄생 뭐 이런 거 써놓은 것들이 있어요. 이게 바로 이제 구호목이고, 또 표식판도 있고, 그다음에 천년 바이블. 이거 정말 큰일 났어요. 북한에 명산들이 굉장히 많은데 명산에다가 김정일이의 그 뭐죠? 김정일의 그 우상화 작업을 위한 글씨들을 굉장히 많이 새겨놨어요. 나무 저기 바위에다가. 특히 묘향산 같은 데는 뭐가 있다고 그러냐면 뭐 천출명장 이렇게 써 있는데 그 깊이가 글씨 크기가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커요. 수미터나 되고 깊이가 2m 이상 된답니다. 사람이 들어가도 안 보일 정도예요. 또 이제 겨울에 눈이 오면 안 보일까 봐 또 볼록체로도 만든 것도 있고 막 그렇다고 제가 전해들은 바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천년 바위 글들이에요. 그리고 또 뭐 있습니까? 우리 인류가 기념할 만한 날들이 있죠. 어떤 날이냐면 이제 그 4월 초파일 부처님 오신 날, 그 다음에 12월 25일 크리스마스, 예수님 오신 그 크리스마스, 이런 날들을 우리는 기념을 해요. 그리고 이제 대개 대한민국에서는 또 이제 어떤 기념일이 있냐면 거의 없어요. 역사적으로 찾아봐야 있겠지만은 그래도 행사를 하는 그런 날들이 그 충무공 이순신 장군 탄신일, 뭐 4월 28, 아니 4월 28일 겁니다. 양력이에요, 그거는. 이런 식으로 쭉 돼 있는데 북한에는 어때요? 북한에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지는 않지만 대개 뭐가 있습니까? 그렇죠. 4월 15일이 무슨 날이에요? 김일성이 생일이지 않습니까? 김일성이 생일. 김일성이 생일을 무슨 날이라고 그러죠? 김일성이는 북한에서 태양이라고 그래요. 태양. 태양과 같은 존재다 해가지고 태양절 이렇게 우상화를 시켜놨어요. 그래서 4월 15일은 태양절입니다. 그걸 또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또 그걸 또 태양절이라고 해주면 또 뭐예요? 김일성이 우상화에 이렇게 호응을 해주는 그런 건데, 김일성이 탄생이 그러면 되는 거예요. 태양절이라고 굳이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물론 언론에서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2월 16일이 뭐죠? 김정일이 생일이에요. 태어난 날이에요. 생일. 그날은 뭐라고 그러죠? 빛이 나는, 아주 밝은 빛이 나는 별이다. 광명성절이라고 해요. 광명성절. 얼마나 큰 그 우상화 작업을 시켜놨습니까? 1월 8일은 뭐죠?
김정은이의 뭐죠? 김정은의 생일이에요. 아직은 나이도 어리고 그러니까 대개 이제 그 태양절은 김정일이만 제정한 거죠. 그 다음에 광명성절은 김정은이가 지정을 했겠죠. 아버지, 자기 아버지들 이런 식으로 해서 쭉 제정을 했어요. 왜 이렇게 많은 그 아주 굉장히 우상화시켰을까요? 그리고 그들은 또 뭐라고 그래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명산이 어디죠? 백두산이잖아요. 그래서 김일성의 일가를 무슨 족이라고 그래요? 태양족? 그것도 돼요. 그다음 뭐죠? 백두산 혈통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주민들 통제할 때, 그 당원들 통제할 때도 백두산 혈통과 아닌 것을 굉장히 어떻게 합니까? 혁명 열사들도 이렇게 구분을 하죠. 백두산 혈통이냐 아니면 뭐 정말 그 뭐 최현, 김책의 일가들 이렇게 쭉 하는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할 때 백두산 혈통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뭐냐면, 바로 이게 뭐냐면 뭐죠? 우상화예요, 우상화. 자기들은 정말 아주 그 신과 같은 존재다, 신과 같은 존재다라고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건 우상화죠, 우상화. 되게 그 북한에서 이제 특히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게 되게 큰 거예요. 즉 우상화 조형물 있고 그 다음에 뭐 있다고 그랬어요? 기념물, 기념일 같은 거. 이런 것들이 바로 뭐냐면 김일성 일가를 우상화시키는 그런 거죠. 우상화는 왜 시켜야 돼요? 우리나라 조선시대 때는 저기 양반과 사대부와 평민들을 어떻게 됐어요? 평민들을 똑똑해지는 걸 바랬으면 안 바랬습니까? 안 바라지 않습니까? 북한도 마찬가지예요. 그 핵심 계층, 언제가 제가 말씀드렸지만 200만 그 핵심 계층 이외에는 많이 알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않습니까? 그들이 통제하는 이유가 뭐죠? 자꾸 자꾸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김일성이 시대보다 더 김정일 시대는 더 많이 통제를 하겠죠. 그 다음에 지금은 어때요? 김일성이 시대보다 김정은 시대는 더 많이 북한 주민들을 통제를 해요. 이런 것들이 대개 보면 그 김태양절, 광명절이라고 하는 그 김일성, 김정일 생일날 대개 뭐가 일어납니까? 대외 또는 대남 도발이 일어나요. 꼭 그 부근에 일어나요. 바로 이게 이제 대외적인, 대남적인, 대내적인 어떤 것에 목적을 두고 하느냐를 저기 판단해 볼 때 대외, 대남보다는 뭐를 통제하기 위해요? 북한 주민들을 통제하기 위한 어떤 그런 것을 다시 한번 경각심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행사라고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김일성, 김정일로 이어지면서 김정일 시대에서부터 그 기념일 되는 그 태양절, 그 다음에 김정은 시대에는 그 광명성절, 그때 뭐가 일어났어요? 대개 미사일 공격이라든가 미사일 발사라든가 아니면 대남 도발 같은 국가 저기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그 이슈화됐던 그런 것들이 막 일어났잖아요. 그것까지 결부시켜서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민들을 통제하는 거예요. 주민들 통제하는 게 가장 큰 목적이고, 우리한테도 이제 대남 심전적인 의미도 있겠지만은 어떤 겁니까? 그걸 하나의 그 기념일적인 날을 만들어서 그날 함으로써 어떻습니까? 다 모든 것이 한꺼번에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걸 노리는 것이 바로 뭐다? 선전선동의 최고의 효과를 나타내기 위한 그런 것들이 바로 그때 하는 것이 바로 그거예요. 그때 보면 우리가 북한 뉴스 같은 거 보면 그때 나오는 아주 그 어떤 여자분이 막 얘기하는데 뭐 굉장히 목소리도 참 흉내낼 수 없을 만큼 그렇게 하는 그런 목소리로 선동을 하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선전선동의 대표적인 얘기가 바로 이런 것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 탈북하신 분들을 꽤 많이 알고 있는데, 그분들과 이제 가끔가다 이제 그 제가 현직에 있을 때 그분들과 이제 그 저녁에 식사도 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같이 이렇게 이제 영화도 볼 수 있고, 어디 오락관에 갈 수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때 보면 그분들이 저한테 질문해요. 대한민국은 참 이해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요? 라고 물으면 그때 이제 선거 시절입니다. 선거철이에요. 선거철. 벽보에 이제 1번서부터 이제 후보자들이 이름 막 붙여서 않습니까? 그러면 저한테 질문해요. 왜 기호 한 명 뽑을 건데, 한 명 뽑을 건데 왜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돈 쓰고 그러냐. 한 명 뽑을 건데 이해가 안 된다. 그때 제가 뭐라고 그래요? 답을 어떻게 합니까? 그분들한테 얘기를 못 안 해주는 게 좋아요. 당시에 그냥 웃고 말았어요. 조금 살고 보십시오. 그럼 이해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서울 시내 같은데, 그때는 이제 굉장히 명동이라든가 강남 지역에 사람들 많은 지역에 같이 가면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대한민국이 유지되는 거 보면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왜요? 라고 또 제가 질문하겠죠. 너무 질서가 없고 너무 어수선하고 네온사인 같은 것이 너무 황홀하다. 황홀하기보다는 너무 저기 하다는 거예요. 혼란스럽고 번잡스럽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그분들한테 그때 저 답을 안 했습니다. 답을 그냥 웃고 말았어요. 지금 그분들하고 만나면 그 선거하는 이유인지 아셨죠? 그러면 웃죠. 웃어요. 그 다음에 대한민국이 아직도 안 망한 이유 아시겠죠? 그러면 웃어요. 이제 한국 사람이 된 거죠. 민주주의를 맛본 거예요. 자유민주주의를 맛본 거죠. 그러면서 개인의 뭐를 느낀 거예요? 인권을 느낀 거예요. 인권. 개인의 인권, 우리가 나의 인권을 느끼면 타인의 인권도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런 겁니다. 이런 것을 봤을 때 정말 우리가 이제 장차 통일이 됐을 때 문화적 심리적인 통일, 정말 중요해요. 그분들이 처음에 왔을 때 벽보를 보고 벽보, 선거 벽보를 보고 굉장히 의아해하던 것. 또 우리가 그분들이 왜 그걸 의아해하는지를 보고서 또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또 의아해하던 것. 이런 것들이 바로 문화적인 충격이거든요. 심리적인 충격도 될 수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빨리 충격들이 점점 이렇게 하나로 되면서 해소되면서 정말 빠른 통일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은 남과 북이 굉장히 많은 교류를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교류를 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한국 우리의 대한민국 국민들이 북한 지역에 많은 관광 같은 거 많이 가면 북한 주민들이 볼 거 아니에요. 한국 사람들이. 뭘 봅니까? 저 사람들 놀러 왔구나 이걸 보겠어요? 자유스러운 자유를 볼 겁니다. 자유. 그러면 그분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욕구 발달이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3단계 생기면 통일되잖아요. 독재가 없잖아. 그런데 북한에서 허락을 하겠습니까? 않겠죠. 않을 겁니다. 참 빨리 이런 것들이 빨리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북한과 남북한이 자유자재로 이렇게 자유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것이 이루어진다면 어떻겠어요? 정말 통일은 그야말로 그런 것들이 이루어진다면 통일은 곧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우리 제 이 말씀을 보거나 들으시는 분들, 이런 분들께서는 벌써 그런 것을 이해해 주시면 정말 정치적인 또는 경제적인 그런 통일보다는 정말 우리 같은 민족으로서 언어가 같지 않습니까? 언어가 문화적인 심리적인 통일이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주신다면 정말 더 통일이 한 걸음 앞당겨지는 그런 계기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북한에서 대개 이제 우상화 작업을 위한 우상화 조형물이라든가 아니면 그 기념일, 그 우상화 작업을 하는 그런 기념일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제받고 있는 북한 주민들에 대한 안타까움을 한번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한번 공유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